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해볼 게임 슈퍼 마리오 오디세이 구름왕국이에요. 구름왕국에서는 쿠파랑 싸움만 하지 않았나요? 쿠파랑 싸움을 했었는데 여기서 파워문을 얻을 수 있대요. 어, 이 친구는 오십 원 주면은 어 저기 피치 있다. <laughs> 피치야. 옷, 옷을 갈아입을 게 없지 여기는. 높은 곳에 오니까 시야가 탁 트여 기분이 좋아. 낮잠을 자면 좋을 것 같아요. 파문이 튀어나왔대요. 운도 좋지. 예. <laughs> 나도 구름 속에서 파문이 튀어나오면 좋겠다. 아무에게도 알려지지 않은 섬이요. 그렇게 돌아다니고 싶지. 너 다 다녔잖아. 쿠파랑 같이. 못 잡혀서 그런가? 여기는 뭐지? 음, 그림 맞추기구만. 그림 맞추기 잘 맞춰주세요. 잘하면 파문을 드릴게요. 올라오세요. 굼바! 굼바를 만들어야 돼요. 이빨 두 개 뾰족, 가운데 코, 눈썹, 배, 오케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육십 점. 넘나, 넘나 쉽구만. 이거 쉬워, 쉬워. 잠깐만, 근데 이거 마리오, 마리오 눈이랑 저거 굼바 눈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요렇게였나? 요렇게. 그리고 입이 뭐였지? 이거 돌려봐 일단. 어, 뭐야, 어디 갔어? 두 개 했는데 어디 갔습니까? 이 눈. 아, 아, 없어지는 거구나. 아, 굼바 눈썹 이렇게였나? 이렇게였나? 아, 그리고 굼바 입이 뭐였지? 굼바 입을, 입은 이빨, 그렇지. 이빨 달린 거. 얘는 코는 없었어. 꼭꼭꼭 해가지고 여기다가 쫙 두고 입, 뾰족한 이빨 달린 요거를 호호이 뚝뚝 두두두두둑 요거 해가지고 여기다가 삑 따다. <laughs> 다 했다. <laughs> 백 점 만점에 백 점이 아닐까요? 팔십일 점이요? 왜요? 이십 점 어디 갔어? <laughs> 이십 점 어디 갔냐고요? 어, 저기 이거 이십 점 뭐지? 똑같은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눈썹을 거꾸로 했나? <laughs> 좋아요. 또, 또 하면 또 주나? 아니요. 없으면 안 할래요. 화문 없으면 안 할래요. 쭈, 쭈, 쭈. <laughs> 됐다. 그러면은 이제 어, 다른 것들을 찾아야 되는데, 맞다. 그거, 그거 쳐야지. 저거, 저거, 저거. 저거를 쳐야지 나머지 파워문들을 얻을 수 있게 되거든요. 빨리 가서 치자. 또호. 하하우. 또호. 후후. 날아가가지고 재빠르게 구름마을. 이거 정체가 뭘까요? 굉장히 철 같기도 하고 뭔가 플라스틱 같기도 하고. 흩어진다. 아니네? 어디로 날아간 거야? 아, 날아가가지고 파워문으로 변신하는 건가? 근데 도시왕국 갔는데 도시왕국에서는 파워문을 막 공장에서 막 만들어내고 있었거든요. 그 도시왕국엔 파워문 엄청 많던데. 하나, 둘, 셋. 어, 몇 개 안 된다. <laughs> 몇 개 안 되는구만. 뭐야, 여기 내려가서 바로 먹을 수 있구만. 바로 가서 획득해 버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넘나 쉬운 모자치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아! 너무나 쉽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시, 어, 시간이, 시간이 모자랄 수도 있어. 마리오야! 마리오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어, 아, 아, 됐다. 아, 이거 그대로 돌아가야 되나? 열쇠 먹었으니까 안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데 불안하기 때문에 이걸로 쳐서 돌아가도록 할게요. 어쩔 수가 없어요. 굉장히 저게 그 모자를 타고 날아가면은 없어질 수도 있거든요. 굉장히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점프! 그렇지. 아이고! 마리오 맨날 벽에 부딪혀가지고. <laughs> 하지만 괜찮은 이유는요, 코가, 코가 동그라고 뽕뽕해. 띠용 하면서 충격 흡수가 되어 버리는 것이었던 것이었고요. 아, 여기는 길이 따로 없구나. 순간이동할 수 있는 게 없네. 호호호 호호호호. 이제 몇 개 남았지? 어, 지도를 보자. 바로 앞에, 아, 여기도 거북이 있네? 엉금엉금 레이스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니네. 엉금엉금 레이스가 있는 게 아니구나. 그러면 여기 있다. 여기 바로 여기, 여기 있다고 뜨는데, 아, 이거네? 이건가? 후히. 어디를 둘러봐도 구름이야. 너무 아름다워. 그래, 그래. 구름은 밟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밟을 <laughs> 수가 없어요. 사실은 밟을 수 없습니다. 여기는 후샤 슈퍼점프. 아, 아, 이거 하나가 아니구나. 와, 이거 뭐야? 큐브야? 어, 오, 대박. 완전 신기하게 생겼어요. 어, 대박 신기하게 생겼어요. 요거만 요거, 요거를 다섯 개를 모으면은 파워문을 하나 주는 건데, 와, 이렇게 만들어놨어? 엄청 신기하게 만들어놨다. 어, 근데 왠지 여기 위에도 뭔가 비밀 공간이 있는 것 같죠? 아니었다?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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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이고, 아이고.
투투투투투투투투투투 다 날려버리고 피해고 먹고 두 개 더 먹어야 되는데. 아! <laughs> 아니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갈라 그랬는데 마리오는 후진이 안 되네. 왜 후진이 안 되지? 될 텐데? 됐던 거로 기억하는데. 저, 절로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저기 어떻게 들어가지? 오! <laughs> 아하하하, 숨겨진 파워문이구만. 곰실이랬나? 균실이랬나? 세균 덩어리들. 아, 피해가지고 조심히 한 번에. 아, 왜요? 으아, 끝에서, 정말 끝에서 뛰어야 되는구나. 예! 올라가서 점프 투명 블록 획득해 버리고 말았던 곳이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밑으로 내려가서 먹고, 저, 어, 저거, 저거 먹어야 되는데, 어, 저 녀석 저거 후라이팬인가? 저거 뭐 던지는 거지? 아, 여기 뚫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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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밟아버려. 그렇지. 체력 많기 때문에 한 방에 죽는 그런 마리오가 아니거든요. 슈퍼 마리오거든요. 엄청난 슈퍼 마리오이기 때문에 한 방에 죽지 않습니다. 여스. <laughs> 다 먹었다. 다 먹어서 올라갈게요. <laughs> 퓨, 퓨, 퓨. 육면체로 마리오 맵을 만들어놨어요. 굉장히 신기해요. <laughs> 큐브의 왕 획득. 쭈, 쭈, 쭈. 됐다. 이제 몇 개 남았지? 어, 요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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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여긴데? 여긴데? 왜 없지? 일단은 그러면은 번호를 좀 볼게요. 삼 번. 삼 번은요, 다섯 시 방향에 볼록한 땅 속에 묻힌 파워문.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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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부터 가야겠다. 다섯 시 방향. 볼록한 땅 속? 볼록한 땅 속이 어디야? 여기 말하는 건가? 호호, 아니었구요. 여기 말하는 건가? 여기, 여기 같은데? 하하, 아니었구요. 호호, 아니었구요. 어디야? 어, 잠깐만. 진동이 온다. 진동이 와요. 여기다. 였. <laughs> 바로, 바로 찾아버렸어요. 그리고 사 번. 높고 높은 구름이 아홉 시 방향에 내리찍으면은 높이 올랐다 떨어지는 방, 발판이, 아, 저기구나. 아홉 시, 아닌데, 저긴 세 시인데. 아홉 시 방향에? 아홉 시 방향이면은 요쪽인데.
어, 저거 뭐야? 저기 위에 뭐가 있어요. 어? 아, 아, 저거구나. 아, 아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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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마리오야, 빨리 서둘러. 오호, 엉덩이를 뽕 찍으면은 솟아오르는 것이고요. 재빠르게. 아! 여러분, 소리 질러서 죄송해요. <laughs> 아, 저렇게 금방 떨어질 줄 누가 알았나? 순식간에 떨어져 버렸네 이거. 재빠른 컨트롤을 요하는 것 같습니다. 재빠르게 재빠르게. 흐하이 하하이 하하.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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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이 또 욕심을 부리면 안 돼요. 역시 욕심을 부리면요, 만, 마, 만악의 근원입니다. 욕심은 모든 것을 망쳐버리는 것이. 천천히 가, 천천히 하나씩 가라고. 욕심 부려서 빨리 가려고 하면 오히려 더 아, 아. 다시 갈게요. 천천히 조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히 가야 되는 거거든요. 매달려 차라리. 매달려 매달려 그래. 매달리더라도 떨어지지 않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던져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점프. 그렇지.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그렇지. 여기 구름왕국은 정말 구름으로 발판을 만들어서 구름 발판으로 파워문을 획득하는, 어, 여기 잘, 잘해야 돼요. 오호. 다 왔어요. 조심히 조심히 가가지고 점프를 야호! 이렇게. 아, 아, 다시 올라와야 되는 줄 알았다. 아, 조심히 조심히 올라가면요, 이렇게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파워문, 다음 파워문은 육 번. 육 번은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음표 모으기. 세 시 방향에 내려 찍으면 위로 높이 올라, 또 똑같네. 세 시 방향에 또 있다고 이런 게? 아니, 왜 이렇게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야? 어, 녀석들이 도대체 이런 거 왜 만들어 놓은 거지? 저기다 저기. 캐피 부르지 마! 캐피 부르지 말라고. 캐피 바쁘다. <laughs> 바쁘다. 너도 같이 도와줄래? 모자 두 개면 더 좋지 않을까요? 한 번에 두 개를 캡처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여기는, 여기도 또 설마, 아, 음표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올랐다 내려오면서 모자로 모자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안 돼! 한 번 더 해야겠다. 아! 잠깐만요. 하나만, 하나만. 아, 하하하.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군요. 이제 알겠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세 개 먹고요. 잠깐만, 밑에 먹어주고 바로 쿵 찍었다가 요것만 어, 먹으면 되나? 하나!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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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만에, 두 번 만에 성공했어요, 여러분. 엄청난 실력이구만. <laughs> 아. <laughs> 올라갔다 내려갔다 음표 모으기 획득 했고요. 다음은 뭡니까? 칠 번 마지막이에요. 그림 맞추기 이 회차. 또 맞춰야 된다고. 아, 파문을 먹어가지고, 아, 저거 그거를 해가지고 그걸 했잖아요. 저거 그 투명한 블록을 쳐가지고 이제 또 한 번 더 하면은 그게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파문이 충전이 된 거야. 상점에서 입고가 된 거야. 왜 얘한테 또 파문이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팔십 점 이상을 하래요.
어, 그림 맞추기 조금 어렵게 만들었어요.
조금 어렵게 만들었대요. 잘 봐. 아, 눈썹이 좀 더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구나. 아하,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백 점이다. 백 점 갑니다. 조금 더 어렵다고? 똑같은 것 같은데? 잠깐만, 이 눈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헷갈려. 왼쪽인가? 어, 뭐야? 아, 이 녀석이 색깔을 다 없애버렸네? 으. <laughs> 어렵게 만들었구만. 진짜 어렵게 만들었구만. 어? 어렵게 만들었어. 하지만 괜찮습니다. 감으로, 감으로 하는 것이야. 원래 감으로 하는 게임이었기 때문에 눈썹 이렇게 올라가야 됐죠? 위로 솟아오르고 바로 또 가가지고 이것도 위로 솟아오른 눈썹으로 중앙에 탁 들어가고 이제 입만 달아주면은 끝! 백 점 노려볼만 합니다. 아, 눈, 눈 위치가 바뀌면은 점수가 엄청 깎일 텐데 눈 위치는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냐 저거. <laughs> 됐다, 됐어. 야, 또, 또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어렵게 할 거냐고.
제발요. 팔십구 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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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보다 더 높아. 생긴 건 더 이상해졌는데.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laughs> 예, 신난다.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구름왕국 재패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구름왕국이요? 구름왕국이요? 끝나 불었다. 다음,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갈 곳은 바로바로 어디냐? 가자. 바로 가봅시다. 다음에 이어갈 곳은 일단 파문 넣고 봄. 아홉 개 먹었네. <laughs> 아, 요거 여기다 해야 되지? 다음으로 갈 곳은요, 바로 잃어버린 왕국이 되겠습니다. 여긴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갈게요. <laughs>